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사실은 노화를 빠르게 만드는 주범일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잘못된 식단은 혈관을 망가뜨리고 기억력을 떨어뜨리며 치매나 심장병 같은 무서운 질환까지 앞당길 수 있는데, 특히 50대 이후에는 단 하루의 식사 습관이 10년 뒤 건강 나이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지만 다행히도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힘든 운동이 아니라 바로 매일 먹는 하루 식단만 조금 바꿔도 노화의 속도를 늦추고 오히려 10년은 젊게 살 수 있는데요. 오늘은 아침과 점심, 간식, 그리고 저녁까지 하루 세 끼를 어떻게 구성하면 좋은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흰죽이나 흰빵 대신 귀리죽이나 현미죽을 드셔보세요. 귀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뇨 예방에도 좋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여기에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를 한 줌 곁들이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막아주고 기억력 감퇴를 늦춰줍니다. 커피 대신 따뜻한 녹차를 곁들이면 카테킨 성분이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를 보호하니 더 효과적이죠. 이렇게만 해도 아침 한 끼가 젊음을 깨우는 밥상이 됩니다. 점심은 근육을 지키는 식단으로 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50대 이후 가장 빠르게 줄어드는 것이 바로 근육인데요. 근육이 줄면 기력이 떨어지고 면역력까지 약해지니 점심에는 꼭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흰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드시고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두부나 달걀, 닭가슴살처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곁들여 보세요. 단백질은 근육을 지켜줄 뿐 아니라 피부와 혈관 건강에도 꼭 필요합니다. 여기에 김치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더하면 장 건강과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으니 금상첨화입니다. 오후에 출출하다고 과자나 빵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피로가 더 심해지는데요. 이때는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한 줌 드셔보세요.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뇌세포를 보호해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주고, 여기에 사과나 귤 같은 제철 과일을 곁들이면 혈당도 안정되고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간식이 노화를 늦추는 약이 됩니다. 저녁은 무엇보다 가볍게 드시는 게 핵심인데요. 빨강, 초록, 주황색의 채소를 다양하게 담아보시고 단백질은 두부나 닭가슴살, 흰살 생선처럼 소화가 잘 되는 것을 선택하세요. 드레싱은 마요네즈 대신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으로 가볍게 만들면 혈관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저녁을 이렇게만 바꾸셔도 몸은 훨씬 가벼워지고 밤새 회복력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원칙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과식하지 말고 소식하기, 배부르지 않고 살짝 허기질 정도에서 멈추는 게 노화 방지의 핵심입니다. 둘째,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고 세포가 건강해집니다. 셋째, 제철 식재료 활용하기. 제철 음식은 영양이 풍부할 뿐 아니라 가격도 저렴해서 일석이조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는데요. 흰쌀밥이나 흰빵처럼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당뇨 위험을 높이고 붉은 고기를 지나치게 먹으면 염증 반응이 늘어나 대장 건강에 부담을 줍니다. 튀김이나 가공식품의 많은 트랜스 지방은 세포 노화를 촉진하고 달달한 음료나 과자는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피로를 가중시키죠. 그리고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이 5가지만 줄여도 노화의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침은 귀리죽과 블루베리, 점심은 잡곡밥과 단백질, 간식은 견과류와 과일, 저녁은 채소와 가벼운 단백질. 이 4가지 원칙만 지켜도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 나이는 지금보다 훨씬 젊어질 수 있고 무엇보다 삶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오늘 저녁 식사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건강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만들어지는 작은 습관입니다.